언니 근데 중간중간 살을 간다?
익숙하니 이제?
아니요. 아,
또 왜 염증 있니?
시작부터 살 갈지 말라고.
어떻게 살을 갈지?
아, 살반 손톱반 갈고 있다고. 공기 반 소리 반이냐고. 지손 아니라고.
당연하지.
씩씩. 다 하나씩 하나씩.
그래, 하나씩 들어가.
포기한 말투로 얘기해.
왜 그럼 뭔가 긍정을 담아서 이야기하기도 이상하지 않겠나?
언니 왜 슬라임 안 꺼내요?
이걸 꺼내려고.
우와! <laughs> 날려라 가루. 역시 여러분 만지고 싶은 티가 안 납니다.
단호하시네, 그쵸?
단호박.
가서 좀 놀고 있으세요.
우와.
선생님 잠깐 나오시고 저분이랑 상담 좀 하게.
어, 웃길 뻔.
빨리 정해, 빨리.
편집 말고.
한번. 아, 왜 나한테까지 뿌려요, 언니. 나한테까지 수분 공급 아닌 수분 공급을 하지 말라고.
알코올이라 수분이 날아갈 텐데.
내 수분 돌려줘.
자, 이렇게 제거 한번 하면 돼.
응.
수고하셨습니다. 그 다음 등장.
생각은 계속 했는데.
생각만 했지?
맞아.
너도 여기 정리하면 피가 날 상이구나. 너도 그러면 밀기만 하고 자르진 말자. 자, 빨리 스톤을 고민해봅시다.
같이 생각은 해줄게.
그것도 고민 중이야.
바보야, 그걸 사정해야지.
잘 모르겠어. 한 번도 안 해봐서.
방울.
물방울.
되겠다.
응.
약간 은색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.
은색 나이 없어.
이런 자갈자갈한 거 여기 주변에 한두 세 개 이렇게 붙이면 어때?
그래.
아무 생각이 없어.
응, 아는 게 없고.
그냥 막 하면 돼.
나도 모르게 네모 쉐입 잡았다가 둥글게 잡았다.
저거 내가 사줬어.
그래놓고 너한테만 계속 주고 있어.
네가 쓰려고 산 거네.
<laughs> 맞아. 제가 쓰려고 산 거야.
그런 용도였던 거야.
이제 여기서 길이를 조금 더 맞춰야지. 너무 차분해.
이거랑 이거랑 안 맞아. 여기가 조금 더 길어.
그래.
아, 진짜. 나 이번에 새로 산 선풍기인데 초미풍 있다.
뭐해? 날파리 불어?
아니, 진짜, 진짜, 진짜 약해.
자연바람 스르르르 불어오는 그런.
그런 느낌이었어. 그거 괜찮더라. 그래서 근데 나 그거 들고 이불 덮고 자.
우리 집에서 되게 잘 위치를 몰랐니?
색깔만 골랐지. 근데 저번에 아, 진오빠도 밥 먹네. 나도 밥 먹어야지. 잘 먹어요. 이러고 꺼버리더라고. <laughs> 어, 오빠도 밥 먹네. 오빠 잘 먹어요. 이러고 끔.
이게 너
진짜 댓글로 단 게 아니라 말로 하고 끔.
조금
아니, 원래 그냥 같이 먹지 않아. 잘 날아갔어.
Good. 자, 반대손. Base good. 그 다음은 이제 컬러. 어디 어떻게 바를 것인가. 일단 얘 먼저 바를 거야.
어디가 좋을까?
추천을 해달라는 거야?
응.
로스트 스톤을 얘 들어가고.
진짜 딱 색깔만 들어가네.
꾹!
너네는 이런 거 기침하고 있겠다.
책. 그 버리시는 거 아니죠?
꾹꾹!
난 이 정도면 돼.
보고 옮길 거면 옮겨. 일단. 스톤까지 못 붙이면 의미 없는 거야.